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국투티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먼저 본 내용들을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지난주, 요번 주에 월요일에 제가 방송을 좀 쉬었습니다. 자, 이유는 여기 뭐 대충 뉴스 기사를 보셔야겠지만 제가 있는 지역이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지역에 어, 태풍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피해, 그리고 제가 있는 지역도 물론 정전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피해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유익한 내용들을 계속 전달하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아울러 필리핀에 계신 모든 분들 큰 피해 없이, 혹시 피해가 있으시더라도 잘 안전하게 잘 복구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내용들은 열의 손실, 그리고 그거에 관련돼서 바다에서 수온약층이라고 하는 것에 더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목욕탕 혹은 요즘은 사우나라고 부르나 찜질방, 응? 다 가보셨을 걸로 좋아합니다. 요즘 날씨가 좀, 어, 한국엔 쌀쌀하다고 이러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따뜻한 물에 들어가면 몸이 싹 풀어지면서 다들 모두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혹시 사우나나 목욕탕에 냉탕에 들어가 보셨을 겁니다. 아, 춥죠. 굉장히 춥게 느껴집니다. 그럼 그 혹시 냉탕의 수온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누가 아실까? 뭐, 어? 영 도? 어? 어? 뭐, 오 도? 예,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제 들려오는 듯 하는데, 자, 실제 이상적인 냉탕의 온도는 섭씨 십사 도에서 십오 도이고, 참고로 온탕 같은 경우는 사십일 도에서 사십삼 도가 보통 대중탕의 냉탕과 온탕의 온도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보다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가 들어가는 바다에는 수온이 어떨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자, 그럼 오늘 그 수온에 관련돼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본 내용들을 잘 들으셔야지 우리가 스쿠버로서 바다에 가서 우리가 생각보다 체온의 손실이나 혹은 수온의 변화에 인해서 우리가 당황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지 않게 잘 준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내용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 오늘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자, 여러분 먼저 한 가지 질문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사우나나 그런 곳에 냉탕의 수온을 물어봤는데 우리나라 바다, 동해, 서해, 남해 세 곳이 있죠. 자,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우리나라의 수온이, 바다의 수온이 어떻게 될까요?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네, 잘 대답하신 분도 있고, 예. 평균적으로 우리나라의 바다 수온은 십오 도 혹은 이십 도 미만, 혹은 요즘 이제 약간 온난화 현상으로 조금 올라가긴 했대도 평균적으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내외로 평균적인 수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냉탕의 온도가 십사 도에서 십오 도 정도 된다고 그랬는데 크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바닷물에 장시간 들어가 있을 경우 우리가 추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한여름에 우리가 해수욕장을 가서 막 좋다 바다라고 뛰어놀다 보면 조금만 있으면 금방 추위를 느끼고 바다 물 밖으로 나와서 추위에 덜덜덜덜덜 떠는 그런 현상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물에 들어가면 물에서 생각해야 될 게 먼저 열 전도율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열 전도율이란 열이 한쪽에서, 이쪽 한쪽에서 다른 한쪽으로 전달되는 정도의 차이를 말합니다. 자, 물 같은 경우는 이 열 전도율이 영 점 오일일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공기는 영 점 영이이일 정도 됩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뭐냐? 물이 공기보다 전도율이 이십 배 정도 더 크고, 그로 인해서 온도가 열을 뺏어가는 힘이 이십 배 정도가 더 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는 우리가 물속에서 오래 있을 경우 쉽게 우리가 체온이 약 삼십육 도 정도 되는 체온이 생각보다 공기 중에서보다 더 빠르게 손실돼 가면서 더 추위를 빠르게 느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참고로 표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영 도씨에서 물의 온도에 따라서 자, 피로 또는 무의식 징후 또는 생존 시간, 생존 가능한 시간들이 표시되어 있는 그런 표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는 안 겪으시면 더욱 좋겠죠. 자, 참고로 우리의 수온과 비슷한 십육 도나 이십일 도 정도, 그러면 우리가 두 시간에서 일곱 시간 이상이 되면 피로나 무의식을 느끼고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이 가능한 생존 예상 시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영하시는 분이나 혹은 다이버분들도 이 정도 온도, 그러니까 항상 어디 가실 때 수온을 체크하시는 게 본인 다이빙을 준비하는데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이버들이 준비해야 될 상황 중에서 추가적으로 참고해야 될 사항인 수온 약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혼합층이라고, 자, 겉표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층은, 혼합층이라고 부르는 표층은 해수의 태양의 복사 에너지, 그러니까 태양열이 강하게 내려치면 그로 인해서 수온이 상승하는 그런 바닷물의 겉표면층을 이야기합니다. 자, 수온이 높고 깊이에 따라 수온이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는 층을 혼합층이라고 합니다. 자, 이 혼합층의 두께는 바람이 조금 더 세면 결국 그 표면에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순환하면서 그 층만 따뜻하게 데펴지는 그런 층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 밑에 수온 약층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혼합층 아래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지는 층을 수온 약층이라고 부르는데, 자, 수온 약층에선 따뜻한 해수가 위에 있고 차가운 해수가 아래에 있어서 서로 섞이지 않는 연직운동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수온 약층의 역할은 혼합층, 위의 표층과 심층 사이에 물과 열과 물질 교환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다이버로서 겪을 수 있는 현상은 뭐냐면, 자, 표층수는 따뜻하다.
어? 수온이 높은데, 그리고 우리가 다이빙을 시작합니다. 그럼 실제 어느 정도 표층수를 지나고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지나게 되면 수온 약층이라는 걸 만나게 됩니다. 수온 약층을 지나게 되면 우리가 눈에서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현상들이 벌어지는데, 자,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만나는 경계 지점에서 우리가 마치 육상에서 아지랑이가 일어나는 것 같이, 자, 어떻게 되면 아지랑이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죠? 상이 흐려지거나 찌그러지는 듯한 그런 느낌의 시각 현상을 받고 그 밑으로 내려갈 경우 거기가 수온 약층을 통과하게 되면 우리가 급격히 수온이 내려가는 추위를 느끼게 됩니다. 결국 다이버들은 자, 다이빙을 준비할 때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에 수온이 몇 도 정도인지 알아보아야 되겠습니다. 가장 뭐 일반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잘 발달되어 있고, 안되면 현지의 리조트나 샵을 통해서 정보를 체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이버는 그 정보를 통해서 자기가 물에 들어가서 자기 체온을 방어할 수 있는 다이빙 슈트를 거기에 맞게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금방 전에 얘기했던 수온 약층도 생각하셔서, 자, 표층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밑에 표층수 밑에 수온 약층을 지난 그 수온에서도 내가 일정 정도 다이빙 활동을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다이빙 방어 장비, 슈트를 반드시 준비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은 수중에서 열 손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 바닷물에 들어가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체온이 빠르게 손실돼 나갑니다. 그 이유는 자, 물의 열 수용력이 높아서 공기 공간보다, 곧 육상보다 이십 배 정도 빠르게 체온이 손실돼 갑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물속에 수온 약층이라는 게 존재함으로 해서 물에 들어가면 우리가 표층수보다 더 밑에서 경계점, 더 낮은 수온의 구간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그에 통해서 거기에 맞는 합당한 다이빙 슈트를 준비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나름대로 계속 열심히 준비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이 원하시거나 그런 추가적인 내용들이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요청해 주시면 물론 참고해서 추후에 여러분들에게 더욱 소중한 정보들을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